안녕하세요, 부꾸TV입니다. 벌써 제작과정 다섯 번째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 프로그램에 대한 질문에 관한 영상인데요. 주로 무슨 프로그램 쓰시나요? 라는 질문과 프로그램 영상을 보여주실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일단 부꾸TV는 스톱모션을 주로 올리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스톱모션을 공부하다가 찾은 프로그램이 바로 드래곤 프레임입니다. 이번 영상은 드래곤 프레임으로 스톱모션을 찍고 있는 영상을 간단히 보여드리고 스톱모션 중 달리는 장면을 어떻게 촬영하는지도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것은 드래곤 프레임 화면입니다. 보시는 방향의 왼쪽 화면은 주로 초점 조정, 밝기 조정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오른쪽은 라이브라고 하여 카메라 시점에서 보이는 장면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화면입니다. 드래곤 프레임 프로그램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전 장면을 흐릿하게 보여주어 다음 장면을 부드럽게 연결하여 찍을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초점 조정과 밝기 조정이 가능하여 보다 선명하고 정확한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점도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드래곤 플레임은 현재 나와있는 스톱모션 프로그램 중에선 최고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부꾸TV는 일 초에 십오 프레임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즉, 일 분에 팔백 장을 찍는 것이죠. 한 번은 약 육백 장을 날리는 바람에 멘붕되어 작업을 중단하기도 했답니다. 아직 저도 배우는 중이라 많이 알지 못해 자세히 알려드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새로운 기능을 배우게 되거나 알게 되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스톱모션 뛰는 장면을 어떻게 촬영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뛰는 장면이 뛰는 것처럼 보이려면 제일 중요한 것은 바닥과 뒷배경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주인공이 제자리에서 움직일 때마다 뒷배경과 바닥을 뛰는 방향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치 주인공이 앞으로 달려가는 듯한 영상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완성된 영상 보시지요. 이상 스톱모션 제작 과정을 보셨습니다. 앞으로도 부꾸TV는 많은 분들이 재밌게 볼 수 있는 영상들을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